안녕하세요, 욱고래입니다. 오늘은 버림받지 않으려는 슈퍼을님들 정신 차리세요가 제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좀 단도직입적으로 솔직하게 저의 생각을 주장할게요. 다소 천박한 용어를 사용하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조금 화가 났어요. 나르인지 소페인지 사페인지도 정신을 좀 차리면 좋겠지만 그 사람들이야 그렇게 살던가 죽던가 말던가 알아서 하고, 그들에게 상처받은 슈퍼을님들 제발 정신 차리고 자기 자리로 돌아오시면 참 좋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연인 또는 배우자와 잘 지낸다고 생각해 왔는데 서로가 친밀해지고 애정도 깊어지고 책임을 다하고 신뢰를 잘 형성하면서 안정적인 관계로 잘 성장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나요? 미래를 기대하면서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 내가 가장 잘 아는 사람, 어쩌면 아니 아마도 한평생 나의 단짝, 너의 반쪽, 서로에게 기꺼이 깎아주고 보태지면서 진정으로 가까워지고 있다고 믿고 있었나요? 이런 당연하면서도 간절했던 나의 믿음, 소망, 사랑에도 불구하고 예고도 없이 갑자기 뒤통수 세게 맞는 일들이 종종 벌어집니다. 그런 짓거리가 나르, 소페, 사페의 자기소개 행동입니다. 일. 외도, 이. 잠수, 삼. 환승, 사. 사기 및 범죄, 오. 기타 등등의 해괴망측한 또라이 짓거리. 이런 사람들 정말 미친, 나쁜, 음, 쓰레기는 좀 그렇고 아무튼 인간 실격입니다. 상식, 윤리, 예의, 개념, 양심, 싸가지 등등 인간과 동물이 구분되는 재료가 매우 부족한 인간의 탈을 쓴 무언가입니다. 지금 양심에 좀 찔리신다면, 고통스러움이 좀 느껴지신다면 어쩌면 인간의 탈이 아니라 진짜 인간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거니까 반성하고 후회하고 회개하고 자숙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외도, 잠수, 환승 이런 짓을 했다면 앞으로 죽은 듯이 살면서 자숙하시고 본인의 행위가 사기 및 범죄 스펙트럼에 포함된다면 빨리 자수하세요. 갑자기 아, 나는 좋은 인간이 될 테야 이러면서 사과한답시고 개념 반 말아먹고 자기의 욕구와 본능에 심취해서 술 먹고 전화하고 갑자기 찾아가는 꼴값 떨지 마세요. 이런 또라이 연인이나 배우자와 이별 앞에서 말도 안 되게 전전긍긍하는 연애관계 슈퍼 을님들, 이제부터 잘 듣고 잘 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렇게 사실 분들 아닙니다. 세상에서 사랑받고 존중받고 이해받고 소통하면서 정상적으로 인간관계 잘 하시던 분들이잖아요. 절대로 무조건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이별만은 안 돼! 라는 고집이 아니잖아요. 못하겠는 거잖아요. 그 이별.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너무 깊고 내 몸과 내 마음에 그 사람이 너무나도 익숙하고 우리가 쌓아왔던 시간이 길고 우리가 함께했던 추억이 생생하고 그 사람의 변한 마음이 야속하고 어쩌면 다시 돌아올 것도 같고 나한테는 그 사람이어야만 해서 나는 그 사람을 여전히 사랑해서 헤어져야 하는 이 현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사실은 이 현실을 어떻게든 뒤집어도 보려고, 그래서 실오라기라도 잡아보려고 이것저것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스스로 슈퍼을의 자리를 차지했고 이제는 버림받지 않으려고 버림받을까봐 전전긍긍 하잖아요. 땡땡땡! 당신은 버림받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그 사람의 인격장애 병에 당한 거지 스스로를 버림받을 수도 있는 존재라는 은근히 가스라이팅 당한 그 생각 자체를 갖다 버리세요. 아니, 성격장애 환자가 나를 떠나면 나는 버림받는 거예요? 놓아진 거죠. 저는 여전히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그 사람은 저를 사랑하지 않아요. 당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 도대체 누구예요? 지금 당신을 지겨워하고 당신의 헌신과 애정의 소중함을 알지도 못하는 지금 그 사랑을 사랑한다고 하는 거 맞죠? 맞아요? 아니잖아. 과거에 당신을 사랑했던 당신과 꽁냥꽁냥 티키타카 장난치고 당신하고 뜨끈하고 끈적하게 교감하고 설레다가 신나다가 편하다가 안정감도 갖고 함께 웃고 울며 행복을 공유했던 그때 그 시절, 과거 속에 존재하는 그때 그 사람을 기억하는 거 아니냐고요. 과거 속에 존재하는 그때 그 사람이나 드라마 속에 존재하는 그때 그 배우나 역사 속에 존재하는 그때 그 고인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다 지금 현실이 아닙니다. 사람은 겪으면서 배워나가야 돼요. 나는 당신을 평생 사랑해 라고 하면 그 사람 나를 평생 사랑하는 사람인가요? 아니죠. 나는 당신을 평생 사랑해 라고 말을 한 사람이죠. 그게 가식인지 진심인지 약속인지 사탕 발림인지 억지인지 미끼인지 그건 몰라요. 당신의 사랑, 당신의 그 사람을 부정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 당신을 만났고 당신에게 반했고 당신을 나름의 방식대로 사랑했겠죠. 당신이 겪은 그 사랑 진짜였을 거예요. 근데 지금 겪는 그 사람, 그 사랑 진짜예요. 진짜로 딱 그 정도라고요. 현실을 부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과거 속에 그 사랑도 그 사람도 없어요. 왜 이렇게 됐어요?
잘 들어요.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성격적인, 인격적인 병이에요. 아, 병이니까 좀 이해를 해야 될까요? 병이 위중하면 병원 가서 입원하고 치료받아야 하는데, 병이 위중한데 심지어 병이 반사회적인데 밖에 나와서 사회에서 돌아다니는 것은 사회에 위해를 가하는 행위임이 명명백백합니다. 근데 당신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 사람을 몰랐던 것이고 당연히 모릅니다. 책도 읽어봐야 내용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사람도 사귀어 봐야 알 수 있어요. 썸을 타봐야 썸남 썸녀로 관계에서 알 수 있는 거고, 사귀어 봐야 연인으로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고, 결혼을 해봐야 내 배우자로서의 모습도 알 수 있는 거죠. 애를 낳아봐야 부모로서의 모습도 볼 수 있겠죠. 물론 중간중간에 힌트도 있었을 테지만 그 힌트만 갖고 사람을 판단하기에는 내 판단력을 스스로 믿을 수도 없었을 것이고 믿고 싶지도 않았을 것이고 감정적으로 그냥 못 본 척하고 싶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는 겪어가고 있잖아요. 피할 수가 없어. 스스로 저 사람 사실은 괜찮은 사람일 거야 라는 가스라이팅이 이제 안 먹혀요. 지금 겪는 것을 부정하지 말고 직시하세요. 받아들이세요. 아니, 어쩌다가 발견한 책 커버가 아주 삐까번쩍한 책을 봤는데 처음에는 흥미진진한 것처럼 보였지만 읽을수록 잡소리고 거짓말이고 나의 삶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왕 손에 든 책이고 읽은 노력과 시간이 있으니까 언젠간 나에게 도움이 될지도 몰라 라면서 결국에는 알고 봤더니 찌라시 모음집이었어. 나한테 도움이 되는 정상적인 책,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전문 서적 등을 옆에 버려두고 찌라시 백과사전에 올인할 건가요? 찌라시 백과사전 이제 그만 닫고 당신이 그냥 갖다 버리세요. 그리고 마음에 조금 여유가 있다면 그 사람 꼭 병원 가서 치료받기를 그냥 혼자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세요. 그리고 당신도 장기 버전의 묻지마 폭행 폭탄 맞은 거니까 책임감을 갖고 스스로를 돌봐주세요. 정신 차리세요. 당신은 원래부터 아주 처음부터 당최 버림받을 존재가 아니고 슈퍼을도 아니에요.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의 원래 자리로 돌아오세요. 큰 사랑을 받아 마땅한 존귀한 존재 당신입니다. 우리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아봐요. 화이팅! 화이팅!